세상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. 승리하겠어. 끝내 이겨내. 시끄러워 죽겠구만 뭐라짓거려. 가소로와 승리를 한다고. 듣다 보니 안쓰러워. 네가 불쌍해. 넌 나를 못 벗어나 절대. 천만에 넌 단지 거울 속 허상. 눈 감아 내쫓을 내 허상. 그럴까 껍데기 네 안에 있어. 끝까지 존재해 네 속에. 천만에 넌 단지 벗어날 악몽. 햇빛에 불타서 없어질 이 밤이 지나면 산산이 깨질. 아! 듣다 보니 안쓰러워. 개소리 마라. 이건 꿈이 아니야 절대로. 나는 너를 위해 있어. 착각하지 마. 네가 죽어도 나는 살아. 천만의 착각은 오히려 너야. 네 생명 내 손에 걸렸어. 넌 절대 날 죽여 없앨 순 없어. 날마다 넌 나를 숭배해. 맹세코 결단코 그렇지 않아. 난 너를 경멸해 저주해. 난 너를 죽이고 웃음 질 테다. <laughs> 나 살아 영원히 네 안에. 아니야, 나 사탄의 이름으로. 아니야, 난 알아. 명백히 난 알아. 그 어떤 이유라도 공전은 내 불가능해. 이제 가자 죽음의 그 길로. 너나가 너만 가. 앉아라. 우리는 난 못 가. 너만 가. 나 아니야. 내가 넌 너는 나. 난 난 못 가. 내가 너 네가 하이드. 지킬 하이드. 지옥에서 썩어 문드러져라. 그럼 지옥에서 만날까 지킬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